대신 축하해 드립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방구석 박총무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오늘 좀 기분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아, 여러분 드디어 저한테 첫 사연이 도착했습니다. 아, 저 진짜 아침에 이걸 사연을 읽고 진짜 너무 놀라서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. 제가 사실 원래 별스타그램 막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러는데 이 유튜브를 위해서 계정도 만들고 이메일도 하나 <laughs> 새로 팠거든요. 사연을 받으려고. 근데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아무 사연을 안 보내주시다가 어제 사연이 하나 왔어요. 근데 이제 너무 늦게 보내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를 확인을 했는데 <laughs> 그럼 일단 그 사연부터 제가 살짝 소개를 해드리죠. 여기에 살짝 적어왔는데 <laughs> 보내신 분은 뭐 따로 특별한 이름은 없어서 그냥 보낸 그 닉네임으로 읽어드릴게요. 어치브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 읽어볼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원래 하고 있던 공무원을 퇴사하고 유튜브를 시작. 한 7개월 정도 대충 하다가 진짜 이제 제대로 꾸준히 열심히 해서 드디어 구독자 100명이 됐습니다. 오. 적은 숫자긴 하지만 저한테는 뜻깊은 일이어서 대신 축하해드립니다. 사연을 신청하게 됐다고! <laughs> 진짜 이거 실화예요, 여러분. 이거를 진짜 보내주셨어요. 제가 어제 주말에 가족들한테 갔을 때 그거 네가 하는 거 누가 보냐 이랬는데 보는 분이 있다니까요? <laughs> 아무튼 어치브님 구독자 100명을 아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이제 저번에 제가 꼴랑 5명이거든요. 저 그때 5명 있을 때 신나가지고 저 자축 영상도 찍었었는데 진짜 제가 이걸 해보니까 100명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겠더라고요. 아무튼 100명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, 너무 부럽네요. <laughs> 저는 언제 100명이 돼보려나. 아무튼 구독자 100명 축하드리고요. 그래서 어치브님이 신청곡으로 꿈을 쫓는 모두에게 드리는 명곡이죠. Bravo My Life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밴드가 부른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근데 사실 이 노래는 너무 유명하기도 하고 약간 직장 상사 퇴임식 거의 1순위 <laughs> 곡이잖아요. 저도 그래서 한 2번 정도 이거를 퇴임식 때, 상사 퇴임식 때 생목으로 <laughs> 라이브로 이제 불렀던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좀 그래도 나름 익숙한 노래였어요.
근데 이제 사연을 좀 어제 새벽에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또 찍어서 올려야 되니까 연습 시간이 너무 부족했고, 사실 음악 하시는 분이니까 아시겠지만 B 마이너 코드가 나오거든요, 이 노래. <laughs> 너무 어려운 코드가 있어서. 아무튼 그래도 저희 꼬마 요정 꾸요님과 제가 한번 열심히 반나절 동안 <laughs> 연습을 해서 지금 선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축하 무대를 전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기타를 좀 준비해야 돼서. 근데 좀 큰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 일단 해보겠습니다. 불러 제껴볼게요. 해저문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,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. 방향도 없는 저녁, 내 하루도 흐리겠지. 힘든 일도 있지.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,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것이 길이다. 다 같이! <laughs> 브라보, my life, 나의 인생아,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. 브라보, 브라보, my life, 나의 인생아, 찬란한 우리 미래를 위해. 럭. <laughs> 아, 어떠신가요? <laughs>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<laughs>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. <laughs> 죄송해요. 더 잘하고 싶었지만 조금 어려웠다. 저의 수준에는 조금 어려운 곡이었다. 하지만 제가 나름 반나절 동안 연습을 열심히 해서 노래까지 한번 같이 불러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노래도 못하면서 <laughs> 주제 넘게 노래를 같이 부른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어쨌든 어치브님의 찬란한 Your Life를 <laughs> 응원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근데 사실 제가 이 사연을 받고 좀 깜짝 놀랐어요. 제 동생도 좀 공무원이기도 하고 저도 막 악기 같은 거 이것저것 요즘에 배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비슷한 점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되게 사연을 받고 엄청 신기했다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음악이 또 꿈이라고 하시니까 본인이 원하는 꿈을 위해서 되게 안정적인 직장을 버리고 이제 도전을 하시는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저는 거기에 무한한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대충대충. <laughs> 근데 저라면 진짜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요, 솔직히. 저는 그냥 지금 직장 다니면서 이거를 이제 사부작 사부작 <laughs> 하고 있는 거여가지고. 아무튼 정말 대단하게 생각합니다. 구독자 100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1000명, 10,000명 다이아 버튼을 받는 <laughs> 그날까지 방구석 박총무가 응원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모링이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좀 글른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11명밖에 안 돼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그러면 이거 노래가 어치브님의 미래를 <laughs> 응원하면서 라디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치브님의 그 achieve가 성취라는 영어 단어 achievement에서 따오신 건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시는 일마다 꼭 성취하시기를 응원드릴게요. <laughs> 그럼 모링이 여러분 안녕! 다음 라디오 때 봬요.
안녕하세요. 방구석 박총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
아무튼 어치브님? <laughs> 어치브? 공무원 때려치고 음악 하신답니다. 축하해 주시죠. <laughs> 첫 고객이니만큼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들어볼게요. 인상도 없는 저녁. 안 되겠다 이거는. 이것도 NG! <laughs> 아이 진짜. 그러면 이걸 끝으로 저는 다음 라디오 때 뵙도록 할게요. 그럼 무링이들 안녕.